Ah, yeah. G O D's Danny. Kiss the Radio. Ah, yeah.
Kiss the radio, kiss the radio, yeah. Kiss the radio, kiss the radio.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지오디 데니의 키스 라디오 특집 공개 방송 짜릿한 키스 파티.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제이 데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랜만에 가까이서 어, 오붓하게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죠? 그러니까. 자, <laughs> 어, 이렇게 작은 소극장 무대에 서니까 어, 우리 키스 가족분들의 이 얼굴이 하나하나 똑똑히 다 보이는데, 야, 정말 우리 키스 가족분들 그래요. 예. <laughs> 아, 정말 다들 어, 미남 미녀들이십니다. 예. 어, 사실 이 겨울에 잘 어울리는 것 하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벙어리 장갑, 음, 따뜻한 핫초코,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 그리고 이외에도 참 많은 것들이 있는데, 자, 오늘 키스 더 라디오에선 그 중에서 이 좋은 사람들과의 이야기, 그리고 멋진 노래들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키스 더 라디오 짜릿한 키스 파티. 후! 어, 준비가 아직 덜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오늘 재밌게 노실 준비 되셨나요? 네, 별로 안 됐는데. 준비 되셨죠? 네! 그래요. 자, 지금부터 이 시간 함께 하면서 한겨울 속에서 우리 키스 가족들끼리 이 즐기는 낭만과 즐거움 만끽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첫 번째 키스 패밀리 소개하겠습니다. 어, 요즘 이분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누굴까요? 어? 어떻게 알았지? 자, 에픽하이입니다. 페리스. 박수! 후!
술에 취해 숨소리조차 차가워졌을 때 어둠 속에서 귀 속에 속삭이는 그대.
에픽하이.
Oh, oh, destiny, oh, oh, love. 눈물을 막지를 못해. Oh, fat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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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oh, love. 시간을 멈추지 못해. 잊혀진 낙원을 등지고 지금까지 날개를 숨기고 저 방거리로 다 버리고 나선 저 발걸음도 망설이고 그리고 네온 불빛과 그런데 내게 온 그림자 아무도 모르고 배고프고 가슴이 목을 조르고 오 황폐한 도시 내 손가락에 그 못이 이곳이 타락의 대가 내 사랑의 죄의 대가 하늘이 버린 별 운명도 어긴 걸 그대와 약속을 숨쉬고 싶어 내 날개를 버리고
숨 막혀 날 소리가 겸한 도시보다 숨이 차서 터져버린 듯한 내 심장을 눕혀주니 자꾸만 퍼지는 향기로 이성의 날개를 가리고 검은 달빛을 삼키고 어두운 밤 위를 달리고 그 어떤 말도 말고 안고 날아가 어디라도 후보를 같은 섬이라도 심장을 끄는 버리라도 하나 잡고 견딜게 하나만 널 위해 태운 아름다움에 그럴 때까지 사랑해.
다소 술에 취해 숨소리조차 차가워졌을 때 어둠 속에서 귀 속에 속삭인 그대 나 이제 날아가네 내 꿈속에서 미소와 그대란 작은 날개 가졌으니 Oh, fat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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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oh, love.
그대의 꿈속에서 그대 환한 미소와
눈물을 막지를 못해. Oh, fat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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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oh, love. 시간을 멈추지 못해. L I V E.
그리고 붉은 태양 지금 너를 향한 내 맘 너무 간절한 너를 택한 내 사랑은 하늘의 배반.
하지만
내 품 안에 사는 나 땅에 누워 미소 찾는 나 또 다른 차원에 살아가 밤새 날개로 날아가.
따라가리 저 땅 끝까지 또 발을 맞추는 거친 파도 밝아들이 날개 꽃핀데도 사랑이니까 불멸을 배신했죠. 차가웠던 도시도 사막에도 꽃피고 다 등지고 가로등 뒤로 너와 내 사랑은 숨쉬고
술에 취해 숨소리조차
차가워졌을 때 속에서 귀 속에 속삭인 내 그대 나의 그대 날아가네 내 꿈속에서 미소와 그대란 작은 날개 가졌으니.
차가워졌을 때 그대의 그대 환한 미소와
Uh, 에픽하이. That is the start of a new life. 난 이제 날아가네 내 꿈속에서 그대와 다가온 이 세상 다 등지고 날아가. Oh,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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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oh, love. 눈물을 막지를 못해. Oh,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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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love. 시간을 멈추지 못해. Oh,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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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oh, love. 눈물을 막지 못해. Oh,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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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tiny, oh, oh, love. 시간을 멈추지 못해.
L O V E.
우! 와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에픽하이, 타블로 씨, 미쓰라 씨, 그리고 투컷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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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신나요? 네.
네, 신나요.
투컷 씨.
예.
왜 마이크를 드시려고 그러세요?
예, 반가워서요, 마이크.
<laughs> 반가워서.
예.
자, 오늘 키스파티의 첫 번째 주인공으로, 어, 우리 에픽하이 분들을 모셨는데, 어, 분위기 어때요?
아, 분위기 너무 좋고요.
네.
정말 그냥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요.
그렇죠.
네, 너무 행복해요.
네. 어, 에픽하이는 이렇게, 어, 작은 무대에서 노래하는 거랑 큰 무대에서 노래하는 거랑 어떤 쪽이 더 편하세요?
어떤 쪽이 더 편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은 무대던 큰 무대던 똑같은 마음으로 공연을 하니까 아, 뭐 둘 다 좋아요.
네.
그냥.
둘 다 좋죠.
네.
불러만 주신다면.
네.
네. 어, <laughs> 자, 오늘 이십삼 일, 아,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네.
왜요? 아니, 오늘이 이십삼 일이고요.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라고요. 네. 이분들 방송을, 네. 자, 많은 분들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데이트를 하잖아요. 에픽하이 분들은, 어, 특히 투컷 씨.
네.
투컷 씨의 이 크리스마스 기억 중에서 가장 우울했던 건 언제였어요?
네. 고삼 때 수능 보고 나서 크리스마스요.
왜요?
수능을 망친 다음에요.
네. <laughs>
아무것도, 돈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고, 부모님은 여행 가시고, 집에 있었어요.
근데 수능은 망치고, 야, 그냥 집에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냥 죽고만 싶었어요.
아, 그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네. 저 그때 지오디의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네. <laughs>
외로움을 달랬죠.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에요. 네.
촛불 하나?
<laughs> 어, 촛불 하나가 뮤직비디오가 있었던가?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던데.
촛불 하나 뮤직비디오가 있었어야죠.
그래요?
예.
오.
아, 분명히 뭐 있었는데.
<laughs> 아, 우리 미쓰라 씨는 어때요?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내일이.
어, 설레요.
설레요.
네.
어, 왜요?
공연을 해야 된다는 마음에, 네, 저희 콘서트예요.
공연!
내일.
콘서트!
네.
네.
내일이? 와, 어디서요?
아, 올림픽홀에서 클래지콰이와 함께, 아, 조인트 콘서트를 합니다.
그렇군요. 야, 준비 많이 하셨겠어요.
네, 열심히 했습니다.
네. 아, 아, 재밌는 그 공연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또 거기 또 오신 분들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죠?
네.
이제 에픽하이 분들과 클래지콰이 분들이랑 함께 하는 거니까 되게 행복한 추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쁜 분이시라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 어, 하지만 노래 한 곡은 더 듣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네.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아, 진짜 여러분들이 이천육 년에도 훨훨 날 수 있도록 아, Fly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에픽하이의 Fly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E P I K Fly! Fly! You can fly, baby! 준비! 힘들죠, 힘들죠. 오늘도 잔인한 세상은 너를 비우고 거울 앞에서도 기죽고 또 홀로 술잔을 비우고 Don't know where to go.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고 Oh no. 고개를 숙일 때 손을 모아 날개를 피고 You can fly. 눈을 뜨면 맞는 아침 똑같은 방향 삶은 아침 만만한 세상에 쉽게 무릎 꿇고 쉴 새 없이 신세 다다다 자령만아 아아아아 아련한 내 꿈을 떴던 가련한 두 발로 화려한 날개를 피고 You can fly. 누가 뭐래도 나는 절대로 내 꿈을 포기 못해. 내 꿈을 포기 못해. Fly. 누가 뭐래도 나는 절대로 내 꿈을 포기 못해. 내 꿈을 포기 못해. Fly baby. Fly fly get 'em up high. 누가 뭐래도 gotta go. Go fly baby. Oh oh oh. Fly fly get 'em up hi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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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그대가 가진 것은 없어도 You can fly. 사랑이 차갑게 널 버려도 I can fly. 아픈 가슴에 숨이 멎어도 We can fly. You got to fly sky high high. 눈을 뜨고 바라봐도 빛은 없고 꿈을 꾸며 살아가도 길은 멀고 내 뜻대로 가도 숨을 몰아쉬었고 진실을 말해도 돌아섰죠. 아직도 찾는 것을 못 찾았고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못한다고. No. 나고 가면 빠져도 never die. 날개를 피고 Let's go. Everybody fly. 누가 뭐래도 나는 절대로 내 꿈을 포기 못해. 내 꿈을 포기 못해. Fly. 누가 뭐래도 나는 절대로 내 꿈을 포기 못해. 내 꿈을 포기 못해. Fly baby.
세상이
Come on. Fly fly get 'em up high. 누가 뭐래도 gotta go. Go fly baby.
사랑이
Come on. Fly fly get 'em up high.
디제이 쿠폰 디제이
Say fly! Say fly! Fly! Say fly! Fly! 소리 질러!
살아버린 꿈 만 번의 시도 위에 갈아서는 문을 그며 살아가네 보여 희망의 연기가 모두처럼 날려버려 비관의 멋지다.
역시나 저대로 괜한 겁이 나. 천천히 가고 꿈을 시켜버리나. 때로 낮게 나는 새도 멀리 봐. 어두운 밤일수록 밝은 사람 겁이 나.
Fly, oh, oh, oh. Fly, fly, get 'em up high. Oh, oh, rock, oh, fly.
Yeah, you can fly.
Fly, fly, get 'em up high. Oh, oh, rock, oh, fly. Fly, fly, get 'em up high. Oh, oh, rock, oh, fly.
Yeah, we can.
Fly, fly, get 'em up high. E P I K.
감사합니다. 에픽하이.